반지름 가지고 깝치고 그리고 뭐니 원하고 직선이 있을 때 저 불연속이 되는 상황은 결론은 원하고 직선이 이제 접하는 거 기준으로 불연속이 되지. 원하고 직선이 접할 때를 기준으로 해서 불연속이 되지. 그래서 일반적으로 불연속이 되는 점이 이렇게 뭐야? 두 개가 될 거야. 다시 얘기를 하는데 원하고 직선의 교점의 개수를 뭐 blah FT 뭐 blah blah라고 하면은 FT가 불연속이 되는 상황은 원하고 직선이 접하는 요 두 가지 뭐냐 상황이야. 저번 시간에 그 마지막에 얘기했던 게 이 얘기였거든. 그러면 됐다. 뭐가 됐냐면은 봐봐라. 뭘 보냐면은 <laughs> 지금 원하고 직선의 교점을 FT라고 한다라고 했잖아. 그러면 당연히 뭐야? FT는 불연속인 점이 계산할 필요가 없어. 당연히 몇 개야? 두 개가 되겠지. 뭐 예를 들어서 뭐 알파하고 베타에서 불연속이 된다 하면 결과적으로 뭐야? 얘가 G알파하고 G베타가 뭐냐? 빵이 돼야 되겠지. 그러면 GT는 문제에서 2차 함수라고 했고 근구할 수 있을 것이고 최고차 한계수 뭔지 아니까 게임 뭐냐? 끝이네. 어쨌든 원직선 나왔으니까 이유 없지. 중심에서 직선까지의 거리를 <laughs> 수식으로 뭐냐? 잡아주었어. 루트 xy 계수 제곱의 합분의 절대값 대입한 거니까 얘가 되더라고. 우리가 지금 구하고 싶은 상황은 뭐냐? 접하는 상황이잖아. 얘가 반지름 루트 5가 되는 상황이니까 절대값 t마 6은 그러면 5다. t마 6은 뿔마 5니까 t는 11, 1. 끝났지. 뭐가? GT는 100% 1하고 11을 두 근으로 갖고 최고차 한계수 1이니까 얘가 될 거야. 그래서 G2는 바로 잡아줄 수 있겠다. 근데 얘가 조금 헷갈릴 것 같아. 얘가 뭐야? T가 2일 때, 얘가 뭐야? T가 2일 때 원과 직선의 교점의 개수잖아. T가 2일 때 원하고 직선의 뭐니? 교점의 개수잖아. 한번 대입해보자. 여기다가 뭐를? 2를. 왜 얘가 중심에서 직선까지의 뭐니? 거리 구하는 공식이었으니까. 그래서 t에다 2 대입해보니까 절대값 마사가 뭐야? 양변을 곱하니까 얘 된다. 뭐야? 중심에서 직선까지 거리가 뭐야? 더 작다고. 그러면 당연히 교점이 몇 개야? 두 개가 되겠지. 그래서 F2를 2라고 잡았어. 이 부분은 뭐 그냥 대입해서 블라 블라 뭐니 구하면 될 것이고 <clears throat> 계속 말하지만 저번 시간에 마지막에 했었던 거 그냥 외우는 게 편해. 원하고 직선의 교점을 뭐 함수라고 설정을 하면 걔가 불연속되는 상황은 접하는 상황 딱 두 개야. 이렇게 끝이고 300 이거는 할 필요 없고요. 그리고 유형 뭐 19번? 앞에서부터 계속 얘기했던 거지. 뭐를 얘기했느냐? 뭐 아주 엄밀하게 따지면 앞에서는 아주 엄밀하게 따지면 fx하고 gx가 x equal a에서 연속이 아니고 x equal a에서 뭐 극한값이 존재하면은 f하고 g를 더하고 빼고 곱하고 나눈 거 역시 극한값이 항상 존재한다. 왜? 이건 그냥 받아들여. 왜? 받아들여. 고등학교 과정에서 왜 그런지 증명을 하는 건 불가능해. 대학 과정에서나 가능해. 뭐 니네 입장에서는 당연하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어쨌든 그때 조심해야지. 뭐를 나누기 할 때. 분모가 0이 아니다라는 조건. 그리고 x에다 a를 대입한 x에다 뭐야? a를 대입한 ga가 0이 아니란 이 조건이 뭐니? 반드시 있는지 없는지. 오케이. 336번을 가볼게요. 어? 말이 안 되는 개소리네. 왜 개소리야? 분수함수 나왔잖아. 근데 분수함수가 뭐래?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래. 개소리지 왜? 우리는 알고 있어. 분수함수 같은 경우는 분모가 0이 되는 지점에서는 연속이 안 된다라는 거. 근데 얘는 뭐래? 분수함수인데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래. 그럼 뭔 개소리야? 아, 아마도 분모가 0이 되는 지점이 없겠구나. 아마도 방정식의 2차 방정식의 뭐야? 근이 없겠구나. 판별식 D가 음수겠구나. 판별식 B제곱 마사 있으면 요건 뭐니? A제곱 마8A가 음수라는 얘기네. A는 인수분해하면 0에서 8까지고 결과적으로 구하라는 건 1부터 7까지의 뭐니? 합이지. 또 미친놈처럼 뭐 등차 수열 배웠던 거 다 까먹고 1, 2, 3, 4 손가락으로 뭐야 더하지 말고 등차 수열 합하는 거 써버려. 등차 중항을 써도 되고 얘 같은 경우는 4 곱하기 7이잖아. 요 느낌이 조금 더 좋지. 방금 뭐 기억할지 모르겠지만 등차 중항 성질 이용해서 구한 거야. 물론 뭐 그냥 더해서 살아도 뭐 상관은 없다만. <clears throat> 어쨌든 됐고 다음에 뭐 똑같은 유형이고요. 340번 F하고 G가 뭐 x equal A에서 뭐냐 연속일 때 나머지 뭐 연속인 걸 구하래. 봅시다. 일단 기역은 연속인 것끼리 곱했으니까 당연히 연속되는 거 맞고 니은은 아니지. 왜? 문자에서 gx가 0이 아니란 조건 없거든. 문자에서 ga가 0이 아니란 조건이 없거든. 이 두 가지 조건이 모두 없어서 그래. 두 가지 조건 중에 하나만 있어도 안 돼. 다시 얘기를 한다. 다시 얘기를 할게. 어떤 얘기? Fx랑 gx가 x equal a에서 뭐냐? 연속이야. 그럼 당연히 f랑 g를 더하고 빼고 곱하고 나눈 거 역시 항상 요 지점에서 연속이 될 건데 조심해야 돼. 뭐 할 때에만? 나눗셈을 할 때에만. 뭘 반드시 잡아야 돼? 분모는 0이 아니고 여기서 끝나면 안 된다.
얘를 대입한 FA도 0이 아니다. 이 두 가지 조건이 반드시 있어야지만 나눈 놈도 뭐 극한값이 존재. 똑같은 말로 뭐 연속이야. 오케이. 그래서 디귿 같은 경우 <clears throat> 디귿은 뭐야? 얘가 0이 아니라는 조건이 있네. 갑자기 무슨 말이야? 야, 절대값은 실수체계 내에서 무조건 0보다 뭐니 크거나 같잖아. 여기에다 1 더하면 0이 될 수가 없지. 다시 얘기를 할게. 야, 얘가 뭐니? 요 놈이 뭐니? 0이 되려면 요 절대값 fx가 마일이 돼야 되는데 절대값이 어떻게 뭐니? 마일이 돼. 얘는 분모가 0이 무조건 안 되겠지. 그래서 디귿은 뭐니? 맞는 말이 되겠다. 리을은 그 다음에 뭐야? 리을은 결론은 뭐 틀린 말? 정확히 말하면 모르다라는 게 맞는 표현. 정확히 말하면 무슨 말이야? F하고 G가 x equal A에서 연속이야. 그렇다고 해서 F랑 G를 합성한 놈이 x equal A에선 연속인지 아닌지는 그 누구도 몰라. 맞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어. 그래서 기역하고 디귿 뭐냐? 한 번이 답이 될 거야. 이건 뭐 외워버리든가 해. 뭐 똑같은 얘기겠지요. 어디냐? 341번? 앞에서 함수에 극한하면서도 뭐니? 주구장창 했어. 뭐를 했냐면은 노랑이와 초록이가 예를 들어 노랑이와 뭐야? 초록이가 뭐 연속이야. 그러면은 노랑이와 초록이를 더하고 빼고 곱하고 나눔 없을 때 파랑이가 돼? 파랑이도 연속이야. 다시 얘기를 할게. 노랑이와 초록이가 연속이야. 그러면은 노랑이와 초록이를 더하고 빼고 곱하고 나누기에서 파랑이가 나와. 파랑이도 연속이야. 단 나눗셈 할 때 조심하자고. 분모 0 아니라는 조건 있는지 없는지. 기역을 그래서 보면 노랑이하고 초록이. 초록이에서 노랑이를 빼면 파랑이가 나오네. 당연히 맞는 말. 다음에 어라 니은하고 디귿은 해석하기가 힘들다. 왜? 불연속이라죠. 왜? 불연속이라. 근데 우리 알고 있어. P면 Q다라고 하는 뭐니? 명제가 있을 때 이 명제는 똑같다라는 거. 뭐랑? Q가 아니면 P가 아니다. 명제와 대우는 뭐야? 서로 같다라는 걸. 자, 얘를 뭐야? 대우로 바꿔버리면 얘를 뭐냐? 대우로 바꿔버리면은 뭐냐? F 더하기 G가 연속이면 F 더하기 뭐야? G가 연속이면 F하고 아이고야. F하고 G도 뭐냐?
연속이다. 정확히 말하면 F 또는 G도 연속이다. 어허. F 더하기 G가 x equal A에서 연속이면 F나 G 둘 중에 하나도 반드시 연속이다라고 니은은 주장하는데 개소리겠다. 왜? 뭐 구체적인 이 예는 대표적인 반례니까 그냥 외워주는 게 좋을 거야. Y는 1, 뭐 y는 1. Fx는 지금 x equal 어디니? 0에서 연속 아니지. 그리고 gx. Gx는 x equal 0에서 연속 아니지. 근데 F하고 G를 더하면 두 개 더하면 빵, 두 개 더하면 빵, 빵 해서 뭐냐? 연속 되잖아. 다시 얘기를 할게. 니은을 대우로 바꾸면은 F 더하기 G가 x equal A에서 연속이면은 F와 G 아니야. F 또는 G가 둘 중에 한 놈은 반드시 연속이다라고 주장하고 있는데 아니잖아. 왜? 이거는 설명 방법이 얘밖에 없어. 뭐 반례로밖에 많이 등장하는 반례야. 외워버리는 게 좋아. 오케이. 니은 아니고 디귿도 역시 대우명제로 바꾸면 왜? 불연속 같은 경우는 해석하는 게 너무 힘들어. 해석하는 게 뭐니 너무 힘들어. 그럼 얘는 디귿은 뭐니? F 곱하기 G가 x equal A에서 뭐냐? 연속이면은 F 또는 G 둘 중에 한 놈, 물론 둘 다도 돼. 두 놈, 둘 중에 한 놈이 뭐야? 연속이다. 이것도 보나마나 뭐니? 틀리겠지. 보나마나. 왜? 이걸로 해볼까? 여기 점 찍으면 될 것 같은데 이런 느낌으로. Fx 지금 연속 아니잖아. GX 뭐니 연속 아니잖아. 두 개 곱해봐. 두 개 곱하면 x equal 0 기준으로 왼쪽에서의 뭐니 극한값은 마일 곱하기 1에서 마일 곱하기 1에서 뭐 마일. 그 다음에 뭐야? X equal 0 기준으로 오른쪽에서 극한값은 두 개 곱하면 마일 곱하기 1에서 마일. X가 0에서의 함수값은 1 곱하기 마일에서 마일. 뭔 말이야? 두 개 모두 불연속이잖냐. 근데 곱한 건 연속될 수 있잖아. 디귿은 뭐야? 그래서 틀렸다라고 봐야 될 거야. 맞는 거 뭐 기억. 내 생각에 여기서 니은 디귿은 뭐 이 명제 자체보다는 떠올려야지. 보니 고등학교 1학년 2학기 중간고사 집합 다음에 배웠던 명제에서 P면 Q다가 참이면은 다시 P면 Q다라는 뭐니 명제가 있어. 이 명제의 대우는 Q가 아니면 P가 아니다. 대우가 중요한 게 아니야. 명제와 대우는 서로 똑같아. 수학에서 양쪽에 화살표가 있는 게 뭐야? 서로 똑같은 걸 뭐니 말하는 거잖냐. 그게 중요해. 즉, 뭐야? 명제와 대우는 똑같은 말이다. 그래서 니은 디귿같이 뭐 있어 보이게 말하면 부정형 기역 니은 디귿을 풀 때에는 대우로 바꿔주는 게 편해. 네, 됐고.
아이고야. <clears throat> 아, 유형 21번은 알아서 해. 이게 너네 입장에서는 되게 당연하게 느껴질 거야. 뭐가 당연하냐면 fx가 닫힌 구간에서 연속이면은 그 구간에서 뭐냐 반드시 최대 최소값을 갖는다. 근데 그러니까 되게 뭐 당연하게 느껴져서 뭐 당연한 개소리네 하고 넘어갈 수도 뭐냐 있는데 예를 들어서 뭐 이런 그래프가 있다라고 할게. 이건 예를 들어주는 거야. 여기 x가 1이고 여기 x가 뭐야 3이라고 할게. 요 지점의 좌표는 편의상 콤마 뭐 5 정도라고 하고 얘를 8 이렇게 하는 게 낫겠다. 이런 거. 그럼 얘 같은 경우는 여기 뭐 9라고 할까? 그럼 얘는 x의 범위가 이제 1에서 3 사이에 있을 때, x가 1에서 뭐야 3 사이에 있을 때 최대값은 당연히 9일 거야. 근데 최소값은 5가 아니지. 당연한 얘기겠지만 얘는 여기가 왜 이렇게 뭐니? 빵꾸나 있잖아. 얘는 뭐야? 여기가 이렇게 뭐니? 빵꾸나 있잖아. 있어 보이게 말하면 연속이 뭐냐? 아니잖아. 연속이 아니. 이러면 최소값은 5에 존나 근접할 거야. 최소값은 5에 거의 근접할 거야 라는 건 잡을 수 있는데 5는 아니잖아. 5는 아니잖아. 5는 아니잖아. 뭐 limit x가 2로 갈 때 뭐 편의상 그래. 얘를 fx라고 정도라고 해볼까? 얘는 5야. 극한값은 5라고. 근데 내가 뭐 너네한테 이제 극한 limit 맨 처음에 얘기할 때 limit는 뭐 목적 극 물론 이제 수학 용어로 말하면 뭐 극한값인데 목적지로 해석하라 했잖아. 목적지가 5야. 목적지가. 그렇다고 해서 최소값이 5는 아니잖아. 5에 한없이 가까워진 여기 빵꾸나 있잖아. 그래서 결론은 이거야. 되게 당연하게 느낄 수 있는데 뭐 어떤 함수가 연속일 때에만 뭐니 최대 최소값이 <clears throat> 존재한다라고. 사실 이거는 막 그렇게 중요하진 않아. 당연한 거니까. 근데 여기에서 있어 보이게 얘기하자라면은 뭐냐? 사이값 정리라고 하는 게 등장하거든. 사이값 뭐 정리라고 하는 게 등장하고 보통 1학기, 아 1학기란다. 2학기 중간 시험 범위가 요 사이값 정리 활용 정도에서 걸려. 문과는 있거든. 2학기 그 수학2 중간 시험 범위가 보통은 요 사이값 정리에 뭐냐 활용 하여튼 뭐 거기 정도까지 뭐냐 <clears throat> 걸리든가 하는데 문과가 그렇구나. 이과는 더 나가고 생각해보니까. 다시 말하는데 그냥 최대 최소 정리는 중요하지가 않고 요 다음에 배우게 되는 요 정리가 중요해. 근데 이 정리의 뭐랄까 기본 베이스가 되는 게 이 내용이거든. 너네 입장에서는 뭐냐 뭐 당연하게 느끼게 되겠지만 이 유형은 뭐 니네 알아서 해봐. 어려운 거 없으니까. 바로 나오지. 뭐 사이값 정리.
사이값 정리는 왜 그런지 몰라도 돼. 결론이 뭐냐? 수학적으로 엄청 중요해. 수학적으로 뭐 엄청 중요해. 그냥 편의상 뭐 예를 들어서 이게 뭐야? 대한민국 땅덩어리라고 할게. 그냥 그림 못 그리니까. 여기에 그리고 그냥 편의상 뭐냐? 38선이 있다라고 할게. 편의상 얘 들어주는 거야. 그러면 뭐 당연한 얘기를 해보자. 어떤 당연한 얘기냐면 남한에 있는 놈이 응? 남한에 있는 놈이 당연한 얘기겠지만 도보로 육지 여행 뭐 하여튼간에 땅을 통해서 북한으로 가려면 당연한 얘기겠지만 38선은 한 번을 거쳐야 되잖아. 땅바닥을 통해서 도보로 가려면 당연히 다시 남한에 위치한 새끼가 뭐야, 도보로 북한까지 가려면은 당연히 38선은 무조건 거쳐야 될 거야. 이게 뭐냐? 사이값 정리야. 되게 당연하게 느껴질 거야. 무슨 말이야? 지금 말한 걸 수식으로 좀 바꿔볼게. 지금 얘기한 걸 수식으로 바꿔볼게. 닫힌 구간에서 연속인 어떤 함수가 있어. 그러니까 x의 범위가 닫힌 구간은 이거지. 그냥 그 포함. 어떤 구간에서 연속인 함수가 있어. 연속인 함수가 있고 양 끝의 y값은 서로 달라. 양 끝의 y값은 서로 달라. 전제가. 이때 뭐냐? 당연한 얘기겠지만 요 범위 내에서 내가 상수함수를 이렇게 슬쩍 그으면은 당연히 fx하고 당연히 뭐니? 요 상수함수는 만나는 점이 하나는 존재하겠지. 다시 얘기를 할게. 예를 들어서 어떤 fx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그려진다라고, 이런 식으로 뭐냐? 그려진다라고 칠게. 예를 들어서. 얘는 닫힌 구간에서 연속이 아니잖아. 얘는 그러면 뭐 연속이 아니잖아. 왜 여기서 한복 그리기가 뭐니? 불가능하니까. 이런 경우면은 fx equal k를 만족하는 x가 당연히 뭐야? 존재 안 할 수도 있을 거야. 예를 들어 여기 이런 식으로 상수함수가 그려지면 교점이 발생할 수 없잖아. 당연히 fx가 어떤 특정 구간에서 뭐야? 연속이 되어야지만, 어떤 특정 구간에서 뭐야? 연속이 되어야지만 그 구간에서 fx와 상수함수의 교점이 적어도 하나는 존재하겠지. 물론 두 개가 될 수도 있고 세 개가 될 수도 있고 네 개가 될 수도 있고 100개가 될 수도 있고 여기까지는 나도 몰라. 그래서 적어도라는 표현을 얘기를 해. 누가 너네한테 사이값 정의의 사이값 정리를 서술하시오라고 하면은 닫힌 구간에서, 이게 제일 중요해. 닫힌 구간에서 연속이면서 양 끝값이 서로 다른 함수가 있을 때 그 뭐야?
F A equal K를 당연히 뭐 FA란다. 아이고 아이고야. F C equal K를 이때 C는 A, B 사이에 어떤 만족하는 K가 적어도 뭐냐 하나 아이고 아이고야 존재한다. 이렇게 써주어야 되는 거야. 여기서 C가 열린 구간이라는 건 요 얘기하는 거야. C가 열린 구간 AB 요거만 요 부분 얘기하는 거야. 뭐가 중요해? 닫힌 구간에서 연속이야. 양끝 함수값이 다르고. 근데 뭐 생각하면 되게 당연한 거야. <clears throat> 근데 이게 왜 이 사이값 정리는 근데 수학에서 되게 중요하거든? 왜 중요하냐면 실제로 내 친구들이 뭐야? 회사 들어가고 나서 공대 친구들이 한 입사 한 4년 차까지는 맨날 하던 짓거리인데 뭔 짓거리냐면 어떤 다항함수가 있어. 근데 1차도 아니고 2차도 아니고 3차도 아니고 되게 지저분해. 한 100차? 막 10만 차야. 사람이 그리는 건 이거야. 그러니까 사람이 그리는 건 결론은 뭐야? 불가능해. 사람이 컴퓨터로 막 프로그램을 돌려. 근데 나는 뭐니? 알고 싶어. 그러니까 뭐를 알고 싶냐면은 어떤 함수가 있다? 근데 나는 뭘 알고 싶냐면 요 함수의 근이, 요 함수의 요 근, 뭐 편의상 C1이라고 할게. 이 C1이 어디에 있는지 알고 싶어. C1이 뭐 0에서 100 사이인지, 그러니까 뭐 1에서 2 사이인지, 요 어떤 방정식, 어떤 함수와 x축에 만나는 그 교점이 방정식이 뭐니? 근이잖아. 나는 뭐냐? 알고 싶어. 뭐를 알고 싶냐? 요 놈이 대충 어디에 있는지를 뭐냐? 알고 싶어. 그러면 무슨 짓거리를 하냐면, 그러면 뭐냐? 무슨 짓거리를 하냐면 실제로 하는 짓거리거든. 물론 사람이 아닌 뭐 컴퓨터가. 일단 첫 번째로 x에다가 0하고 x에다가 예를 들어서 한 10억 정도를 넣어, 함수값을. 그리고 나서 이 두 개의 부호가 서로 같은지 다른지를 따져줘. 예를 들어 부호가 서로 같아. 곱한 게 양수라는 거겠지. 무슨 말이야? 이런 얘기다. 그럼 얘가 의미하는 거는, 얘가 말하는 거는 예를 들자면 이런 얘기잖아. 여기가 x가 0. 예를 들어 여기가 x가 뭐야? 10억. 곱한 게 양수라는 거는 요 두 지점의 뭐니? y값의 부호가 서로 같다라는 거니까. 무슨 말이야? 그럼 x축하고 만나는 점이 당연히 없을 거야. 당연히 없을 거야. 예를 들자면 x가 0일 때하고 x가 이런 식으로 했을 때 0일 때 함수값하고 10억일 때 함수값을. 이러면 뭐야? 부호가 같아. 그럼 다시 또 무슨 짓을 하느냐? 예를 들어 이번엔 F0하고 F 한 1억 정도를 해봐. 물론 컴퓨터가 해. 그리고 또 두 개 곱해 양수야. 뭔 말이야? 여전히 그러면은 예, 아이고야. 여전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여전히 그러면은 다시 얘기를 할게. 다시 두 개 곱했더니 부호가 음수야. 다시 얘기를 할게. 두 개 곱했더니 부호가 음수야. 그 얘기는 0에서 10억 사이 어딘가에는 X축과 만나는 점이 있을 거야. 범위를 또 좁혀. F0과 F1억을 곱했더니 뭐야? 음수야. 0에서 1억 사이 어딘가엔 근이 있을 거야. 또 범위를 좁혀. F 뭐 0 곱하기 F 1000. 그랬더니 여전히 뭐야? 음수야. 아, 그러면 여기 어딘가에는 뭐야? 근이 있을 거야. 이런 식으로 범위를 점점점 좁혀가지고 근의 존재를 찾아내거든. 지금 말한 게 사이값 정리의 뭐냐? 활용이야. 다시 한번 문제로 얘기를 할게. 다시 한번 뭐냐? 문제로 얘기를 해줄게. 350번 문제를 보면은 300 뭐냐? 50번 문제를 보면은 편의상 그 문제에서 가르쳐준 요 놈을 편의상 fx라고 할게. Fx가 마이너스 1에서 2 사이에 적어도 하나의 실근을 갖기 위한 뭐냐 상수 a의 범위를 구하래. 문제에서 뭐를 구하느냐? 방정식이 적어도 하나의 실근을 갖게 하래. 어떤 특정 구간에서. 그럼 결론이 뭐야? 양끝 곱한 게 음수라고 잡아주면 돼. 왜냐면 아까 내가 사이값 정리 뭐 얘기하면서 무슨 드립을 쳤냐면 38선 드립을 뭐야 쳤는데 남한에 사는 애가 북한 가려면 무조건 여기를 거쳐야 되잖아. 이쪽을 편의상 얘를 그래 X축으로 볼까? X축 아래니까 Y값이 음수. X축 위니까 Y값이 뭐야? 양수잖아. 편의상 얘를 뭐 X축으로 보면은 무슨 말이야? 남한 사는 애가 다시 북한 가려면 38선 한 번은 거쳐야 되잖아. 이 38선이 결국에 거친다라는 게 뭐야? 어떻게 보면 근이잖아. 다시 말한다. 어떤 특정 구간에서 근이 있어. 응? 어떤 함수가 뭐야? 다 연속인 함수인데 그러면 당연히 양 끝의 y값의 부호가 서로 달라야겠지. 마이너스 플러스 이렇게 뭐야? 달라야겠지. 왜 그래야지 남한에서 북한으로 올라가는 느낌이잖아. 무슨 말이야? 여기에 근이 존재하려면 두 개 곱한 게 음수라고. 끝났어. 그러면 f-1은 x에다가 오케이, 마이너스 1 집어넣으니까 마2 더하기 a. f2는 x에다 2 집어넣으니까 뭐야? 4 플러스 a. A의 범위는 그래서 마4에서 2다. 여기 어딘가에 근이 있을 거다. 답이 3번이야. 그래서 이렇게 푸는 거야. 별거 없어. 별거 없어.
지금 내가 근데 사용한 방법을 뭐라고? 그 사이값 정리의 활용이라고 해. 354번 같은 걸로 다시 한번 뭐니 빠르게 얘기를 하자면 문제에서 방정식에 실근이 있는 뭐 구간을 찾으라고 해. 뭐 어떻게 하느냐? 기역. 요 범위 내에 실근이 있는지 없는지 어떻게 따지느냐? 양끝 값 대입해봐. 그러면 f-2는 x에다 마이너스 2 넣으니까 마 16 더하기 12 더하기 2 빼기 1에 가지고 중요한 거는 음수가 될 거야. f-1은 x에다 마 1 넣으면 마 2 더하기 3 더하기 1 빼기 1에서 중요한 건 양수가 될 거야. 중요한 건 두 개의 부호가 반대매 어딘가에 실근이 있을 거야. 어딘가에. 다시 한번 리을 가지고 F1하고 F2. F1은 x가 1일 때 y 값이니까 x에 1 집어넣으면 2 더하기 3 빼기 1 빼기 1에서 중요한 건 양수일 거야. F2는 x에다 2 집어넣으니까 16 더하기 뭐야? 4, 3, 12. 하여튼해서 중요한 건 양수일 거야. 부호가 서로 같네? 그럼 여기는 100% 실근이 존재 안 해. 100% 존재 안 한다기보다는 실근이 존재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는 거야. 정확히 얘기하면 100% 실근이 존재 안 한다기보다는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는 거지. 예를 들어 이런 상황, 이런 상황. 이런 상황 같은 경우는 x가 1하고 2일 때 y값의 부호는 서로 같아. 이런 상황. 그러니까 실근이 존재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어서 나머지 세 개는 무조건 존재하는데 얘는 할지 안 할지 나도 몰라. 그래서 답이 뭐 4번 기역 니은 뭐냐 디귿이 돼주는 거야. 됐고 23번도 뭐 뭐니 유형 23번도 방금 얘기했던 거 그대로 가지고 들어가면 돼. 여기는 뭐 딱히 내가 해줄 게 없어요. 결론은 유형 24번. 24번도 활용이니까 뭐야 니네가 해보면 되는데 뭐 거속시 등장하는 문제는 무시해. 거속시 등장하는 뭐 이런 이상한 문제들 있잖냐. 그러니까 결론은 24, 유형 24는 그냥 다 무시해. 유형 24는 그냥 뭐냐. 아예 풀지 말라고. 너네 교육과정에서 거속시 등장하는 경우는 뭐야? 미적분 쪽에서나 간간히 등장하지. 시험 문제로 수투에서 뭐 이런 문제들이 나오진 않거든. 이런 것들은 뭐 다 무시를 하시고요.
이렇게 진도 그리고 뭐야, 다음 주 월요일에 여길 나가자. 오늘은 진도 더 빼고. 참고로 여기서부터가 미분이다. 니네가 어떻게 보면 뭐니 초등학교가 됐든 유치원생이 됐든 간에 하여튼 십몇 년 동안 수학을 배운 이유가 결론이 적분하고 뭐냐 미분하기 위함이야. 근데 요 단원부터가 이제 뭐야, 미분이야. 요 단원부터가. 일단 뭐 한 5분 정도 쉬었다가 뭐 나머지 시간은 제가 질문 받아주든가.